황금 교단의 사제 레테라고 합니다. 함께 가시겠습니까? 나락으로. 놀아주는 것도 끝입니다.
황금교단 놈들, 지원 온다던 사람들은 왜 안 오는 거야?
다들 이런 곳에 계셨군요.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 여러분을 지원하기 위해 왔습니다. 사제 레테라고 합니다.
레테님이라고요? 어디선가 본 것 같은...
왜 그러시죠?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레테님이 워낙 유명하셔서 제가 착각했나봐요. 그보다 호위 사제께서 와주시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전 아직 아무것도 한 게 없는걸요. 여러분이라도 찾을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낯선 차림을 하고 계셔서 몰라보고 지나칠 뻔했거든요.
근방에 황금교단 녀석들이 둘러싸고 있어서요. 그들의 눈을 피하고자 변장을...
아, 그러셨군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럼 이제 저를 따라오세요. 안전한 곳까지 호위하겠습니다.
아, 생각났다.
왜 그러시나요?
당신, 그날 대광장에 있던...
네?
다 보았습니다. 당신과 이모딘 사제가 대광장에 모여있던 신도들을 모두 죽이는 것을!
아, 그곳에 계셨군요. 그때 다 죽인 줄 알았는데.
당신!
거리를 시끄럽게 만드는 건 좋아하지 않는데 어쩔 수 없네요. 최대한 조용하게 죽여드릴게요.
아, 어째서 당신이...
아,
태양의 호의를 맡았던 당신이 왜 그렇게 크라덴님을 믿고 열심히였던 당신이 왜 황금 교단에...
이상하네요. 전 여전히 신을 믿고 있답니다. 처음부터 저의 신은 단 하나. 저 빛의 기둥뿐이었는걸요.
그럼 처음부터 배신하려고?
그건 아닙니다. 전 배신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망가뜨리기 위해 들어온 거예요. 세상에 빛이 가득하다며 행복하게 웃고 있는 모습들이라니 정말 망가뜨리고 싶지 않나요?
지금 무슨 말을...
크리스탈을 찾는다며 다들 신나서 어쩔 줄 모를 때 저 혼자 괴로워했으니까 이젠 제가 행복해질 차례인 거잖아요. 아닌가요?
이 배신자!
<laughs> 사장님, 저 지금 정말 행복해요.
좀 더 행복해지고 싶어요.
오지마!
그러니 죽어주세요.
끝났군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모딘, 와주셨군요.
교주님의 전언이 있습니다. 칭호 사냥을 시작하라고.
아, 벌써 그럴 때가 되었군요.
그리고 그 첫 번째 타깃은 태양입니다.
그렇군요. 잘 됐네요.
아,
이모딘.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친구를 죽일 수 있겠습니까? 당신이 하기 힘들다면 제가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제가 할게요.
레테.
저는 정말 괜찮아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프레이님과 즐겁게 지냈던 건 진심이 아니었던 겁니까?
당연히 진심이었죠. 그러니까 가장 먼저 죽여줘야 하지 않겠어요? <laughs> 친구니까.